네.
교수 벗어 던진 지 오 년 넘었어요.
아, 저, 아, 그런가요?
네.
저 기자와 경찰을 때 만났었거든요. 그래서 그때 만나가지고 이제 어, 좋은 일에는 없고요.
<laughs>
그다음 그 강력범죄, 그것도 흉악무도한 연쇄살인 이런 거가 나오면 제가 교수님한테 연락을 해가지고
예. 그랬죠. 오촌살인 사건 때도 처음에, 예, 처음에 저한테 왔었었죠.
네, 네. 그래서 제가 그 부검 기록, 그러니까 머리를 세 방 이렇게 망치로, 그리고 온몸을 이렇게 이렇게 아유 네.
예. 네.
자, 교수님. 그럼 뭐라고 해야 돼요?
의원님, 형님!
의원이나 교수나 뭐 의원이 뭐가 잘했다고 뭐 정치인들이 뭐라고 뭐해?
교수가 더 좋아요.
아, 네, 죄송합니다. 저 의원님이라고 해야 되는데 저하고 이제 그 그런 인연 때문에 아까 박주민은 저희 변호사였잖아요. 그러니까 변호사라고 계속 얘기하고 교수님이라고 얘기하는데 알겠어요, 교수님. 네. 어, 표창원 교수님, 아, 죄송합니다. 표창원 의원님, 경찰과 국회의원 중 누가 뭐가 더 매력적인가요? 뭐가 매력적이야? 둘 다 아니에요. 표창원 의원님, 국정원의 민간인 댓글 의혹과 관련해서 국정원의 정, 국정원이 정치에 개입하는 얘기들이 있는데요. 의견님, 우, 의견이 궁금하세요? 별로요.
아,
엄청난 권력자야. 다 잘라버려.
자, 표창원 의원님, 우리 이승환 오라버니가 이명박근혜 정권 블랙리스트에 오르지 못한 건 표 의원님이 백을 써주셔서인가요?
이유가 뭔가?
<laughs>
이효리도 사찰을 받는 마당에.
네. 아니요. 저, 제가 그래서 그 프로파일링을 좀 해봤는데 두, 두 가지의 가능성이 있어요.
네.
하나는 사실은, 사실은 우리 이승환 형님이 이중생활을 해오셨다.
이승환 팬이다. 아,
아, 그래요?
네.
오,
나 그 뜻도.
오, 깜짝이야.
네. 네. 그런데요.
또 하나는 사실은 이명박근혜가 우리 이승환 형님의 팬이다.
네.
팬이다.
뭐가 맞을까요?
어, 두 번째 의견에 신빙성이 있는데요. 사실은 근데 지금 나온 고, 블랙리스트들은 그냥 이게 조금 그렇고요. 골드 블랙리스트들은 따로 이렇게, 아, 따로 이렇게 그, 그 관리하고 있었어요.
앞으로 나올 거다.
그때는 그 영화인들이 많이 나왔지 않습니까? 어디에서 서명한 사람, 촛불 집회에 나간 사람, 촛불 집회에 제일 먼저 나갔잖아. 제일 많이 나갔잖아. 그리고 또 아까 첫 번째 노래 있잖아요. 노, 노무현 대통령한테 헌정하는 노래.
예.
이런 거는 블랙리스트의 표상들이거든요. 그리고 또 더 나쁜 것은 블랙리스트들을 다 모아서 밥을 먹여요. 이게.
그래서, 어, 어, 저분은 좀 따로 관리하고 있...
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저 부산항에서 못 찾고 있는 독불개미, 여왕개미 뭐 이런 그런 거죠.
네. 뭐 그런 거죠. 네. 그거였습니다. 그 블랙리스트 수사가 이제 국정원에 있는 파견된 검사들이 하는데, 검사들이 파견돼서 블랙리스트를 들춰보고 첫 번째로 저한테 연락해서 이승환을 보고 싶다. 근데 내가 보기 싫다. 이렇게 형이 안 한 부분이 있습니다. 어, 자, 의원님, 우리 공장장님 장점 다섯 가지 얘기해 주세요. 이거 어렵다.
다섯 가지나요?
네. 그러니까요. 똑바로 하세요.
<laughs>
안 그러면 못 가요. 네.
첫 번째, 노래를 잘 부른다. 두 번째, 저보다는 잘생겼다. 세 번째, 동안이다. 네 번째, 싱글이다. 다섯 번째, 착하다.
그냥 뭐든지 박수 치고 있어. 어, 좀 가려가서 쳐야 될 거 아니야. 어, 아직 싱글이에요.
네, 그러니까.
이번 추석 때도 저녁에 둘이서 밥 먹고 달을 보고 저는 이명박 구속을 비는데 저를 보고 혀를 찾더라고요, 뒤에서.
네. 아니 근데 주 기자는 주 기자, 주 기자는 <laughs> 싱글이 아니잖아요.
네?
가족이 있잖아요. 가족의 의무를 다 해야지.
아니, 가족하고 이렇게 형하고 밥 먹는 거하고 무슨, 무슨 상관이에요?
음, 뭐 그렇다고.
좀, 좀 그렇습니다. 어, 질문을 한두 개만 더 하고 끝나겠습니다. 표창원 의원님, 왕년에 춤 좀 추셨다는데 그동안 어떻게 참으셨어요? 어디서 노셨나요? 이거는 사모님이 있기 때문에 어, 어, 사모님 있기 때문에 가려서 좀 얘기해. 아니, 아니, 아니. 보고 싶지 않아. 내가 왜 여기 이, 이분 춤추는 것까지 봐야 돼? 그렇지 않아요. 네.
그럼요.
왕년에 좀 노셨어요?
아, 대학 때는 이태원에서 좀 놀았고,
그래요? 춤추러 다니셨어요?
예, 나이트클럽.
혹시 사모님을 거기서 만났나요?
아닙니다. 한참 후에 만났습니다.
그리고는, 그리고 대학교 때는 나이트클럽, 그리고 이태원.
예. 그 다음엔 경찰관 됐으니까.
바로 경찰로.
예.
아, 경찰 대학생이었는데, 반경찰이었는데 나이트클럽에서.
네. 예, 우리 주말엔 나오니까.
주말에 나와야죠. 네. 의원님, 춤은 잘 추시는데 노래는 더 잘하시죠?
네. 아, 노래, 노래 잘 못합니다.
그래도 여기 이승환 콘서트인데 노래 하나 하셔야죠?
좋아하는 예.
박수, 이것도 박수.
자, 노래, 노래 한 곡. 네.
아, 참으실 수 있으실까요? 어, 네.
괜찮아요. 듣다가 욕하거나 때리면 돼요. 괜찮습니다. 네.
막, 막 뭐 던지세요. 듣기 싫으시면.
네.
네.
어.
많이 닮아 있는 것.